1950년 9월, 전쟁은 한반도의 절반을 불태우고 있었다. 인천의 새벽은 싸늘했고 바다는 숨을 죽였다. 새벽 4시 30분, 북한군 초소의 병사 하나가 밖으로 걸어 나온다. 그는 담배 한 개비를 꺼내 불을 붙인다. 연기와 함께 희미한 불빛이 안개 속에 퍼진다. 오늘도 조용하겠지. 그렇게 생각한 순간 수평선 저편에서 이상한 그림자들이 서서히 떠오르고 있었다. 바다 위로 어두운 형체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것은 함대였다. 거대한 함선들이 바다를 가르며 조용히 인천으로 향하고 있었다. 물결은 고요했지만 그 아래에는 세계가 지켜보는 작전이 숨쉬고 있었다. 함선의 갑판 위 파이프 담배를 문 맥아더 장군이 망원경을 들고 해안을 응시한다. 옆에는 한국 해군 장교들과 통역 장교가 서 있다. 장군의 눈빛이 바다를 가른다. 이곳에서 전세를 뒤집는다. 그의 낮은 목소리가 바람처럼 흩어진다. 명령이 떨어졌다. 오픈 파이어. 그리고 침묵이 찢어졌다. 수십 척의 군함에서 동시에 포신이 불을 뿜었다. 하늘이 흔들리고 바다가 반짝였다. 포탄들이 수평선을 가르며 날아간다. 인천 해안의 모래와 바위 그리고 초소들이 순식간에 폭발로 뒤덮였다. 북한군은 놀란 채 무전을 잡았다. 적의 함포가 인천으로. 그러나 보고는 끝내 이어지지 못했다. 또 하나의 포탄이 초소를 덮쳤기 때문에. 새벽 6시 함선의 문이 열렸다. 고무보트가 바다 위로 떨어지고 한국 해병대와 미군 병사들이 동시에 뛰어내린다. 차가운 바닷물이 발목을 덮치고 총을 움켜쥔 손이 떨린다. 하늘에서 들려오는 전투기의 굉음. 그 아래 병사들의 발이 모래를 밟는다. 전진! 그 한마디에 모든 소리가 삼켜졌다. 해병들은 언덕을 향해 돌진했다. 기관총 소리가 다시 울렸고 모래가 폭발로 뒤집혔다. 병사들은 엎드리고 다시 일어났다. 쓰러진 전우의 총을 집어들며 앞으로 나아갔다. 포탄이 초소에 떨어졌다. 폭발, 연기, 그리고 절규. 하지만 누군가는 여전히 달리고 있었다. 한 해병이 수류탄을 던진다. 순간 하얀 섬광, 초소가 산산조각난다. 연기 사이로 언덕 위 하늘이 갈라졌다. 전투기 편대가 해변 위를 가로지르며 급강하한다. 폭탄이 일제히 떨어지고 불길이 초소와 참호를 삼킨다. 모래가 불에 타고 연기가 하늘로 솟는다. 인천의 언덕은 불바다였다. 살아남은 북한군 병사들이 기관총을 붙잡고 반격을 시작했다. 탄피가 모래 위로 쏟아지고 포연이 얼굴을 덮는다. 초소 안의 병사는 무전으로 외친다. 끝까지 지켜라. 한 발도 물러서지 마라. 하지만 포화는 멈추지 않았다. 포탄이 다시 떨어지고 초소의 천장이 무너졌다. 먼지와 연기 사이로 해안가가 붉게 타올랐다. 전쟁은 인간을 집어삼켰다. 그날 인천의 바다는 피와 불로 물들었다. 해병들이 언덕을 넘는다. 연기와 불길 사이 한 병사가 깃대를 세운다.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인다. 그 순간 포성이 멈췄다. 바람소리만이 남았다. 1950년 9월 15일 인천상륙작전. 그날 전쟁의 물줄기는 바뀌었다. 그리고 인천의 바다는 지금도 그 새벽의 함성을 기억하고 있다.